보면서도 저들은 아버지 하나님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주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날 위해서 죽으셨다고 믿는다 하면서도 그분이 어떤 분인지 확실히 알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이 모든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말로만 예수님이 나 위해 죽으셨다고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얘기할 수 있는 저희들이 얼마나 가증스러운지요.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깨닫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기름 부음 가운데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십일 장, 십일 장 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아, 모세가 말하기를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한밤중에 내가 이집트의 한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첫태생, 곧 자기 보좌에 앉은 파라오의 첫태생부터 맷돌 뒤에 있는 여종의 첫태생까지, 또 짐승들의 모든 첫태생도 죽으리라. 이집트 땅의 전 지역에 걸쳐 큰 통곡이 있으리니 그와 같은 일은 전에도 없었고 그와 같은 일은 더 이상 있지도 아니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는 사람이든 짐승이든 어느 누구에게도 개조차 그 혀를 놀리지 못하리니 주께서 이집트인과 이스라엘 사이를 어떻게 구별하시는지를 너희가 알리라. 당신의 이 모든 신하들이 내게 내려와서 내게 절하며 말하기를 당신과 당신을 따르는 모든 백성은 나가소서 하리이다. 그 후에야 내가 나가리이다 하고 모세가 심히 노하여 파라오에게서 나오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파라오가 너희에게 경청하지 아니하리니 내가 나의 이적들을 이집트 땅에서 늘려 행하리라 하심으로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이적을 파라오 앞에서 행하였으나 주께서 파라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심으로 그가 이스라엘의 자손들을 그의 땅에서 나가게 하지 아니하더라. 십이 장에 가보게 되면은 아, 유월절 어린 양이 죽임당하는 아, 이를 위해서 이제 명령이 떨어진 것이 나오는데, 아, 정말 이렇게 이 이집트에 있는 첫태생, 아, 파라오의 아들부터 짐승에 이르기까지 아, 모든 첫태생이 다 죽는 그 반면에는 아, 이제는 그 어린 양, 어린 양이 무참히 도살당하는, 아, 수십만 마리가 어린 양이 도살당하는, 마치 미국의 아, 추수감사절 때 엄청난 아, 칠면조가 터키가 죽임을 당한 것처럼 아, 엄청난 그, 아, 참 남자만 육십만 명이니까 아, 그 가구 수가 몇 가구 되는지 몰라도 아, 수십만의 그러한 이제 어린 양이 죽임을 동시에 당하는 아, 이런 일이 아, 있을 것을 여기에 아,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을 아, 하나님의 첫 태생이다. 첫 태생이라고 뭔가 하면은 어, 하나님의 독생자인데 육신으로 어, 성령으로 거듭나서 성령으로 나신 육신으로 나신 그러한 첫 태생이다. 하나님이신데 육신으로 나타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첫 태생이다. 아, 왜 그런가 하면 그 다음에 그를 믿는 사람들이 그의 형제가 돼가지고 아, 그는 독생자가 아니고 아, 첫 태생이 되어버렸다. 이런 아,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지금 사실 이 아, 이집트인들이 첫, 아, 첫 태생들이 다 죽임을 당하고 아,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민족들은 결국 하나도 그 아, 장자들이 죽임을 받지 않는 이런 일이 곧 벌어질 텐데 아, 결국 다시 말하면 그들이 어린 양을 죽였기 때문에 그들이 각 집에서 각 집에서 어린 양을 죽였기 때문에 그들이 당하지 않을 것을 이제 여기서 아, 아, 암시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어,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아, 결국 그 간수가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겠, 아, 받으리까 그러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아, 이제 십이 장에 가보게 되면은 아, 이스라엘 사람들은 각 집에서 아, 집별로 가구별로 아, 이제 양을 한 마리씩 잡는 것이 나옵니다. 결국은 아, 그들이 사는 것은 그 양을 죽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들은 분명히 아, 체험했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죽인 거예요. 내가 죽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세 가지 일 중에 첫 번째 일이 죄에 대해서 책망한다 그랬죠. 죄에 대해라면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아, 저는 처음 구원받았을 때 한 달 동안을 회개했습니다. 무슨 회개했는가 하면은 내가 예수를 믿지 않은 회개, 죄를 회개했어요. 난 그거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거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내가 그 예수를 믿지 않고 어떻게 살았던가 삼십몇 년 동안. 이게 막 그냥 어? 회개가 되는 거예요. 주님을 영접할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별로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저 내가 뭐 가름했던 거, 뭐 미워했던 거, 뭐 이런 거 회개는 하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렇게 회개하는 사람은 거의 못 봤어요. 그런데 진짜 성령이 임하면 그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저는 한 달 동안을 그렇게 울면서 내가 이 예수를 믿지 않았던, 내가 이게 미친놈이지? 내가 이 예수를 믿지 않고 어떻게 수십 년을 살았는가? 이것 때문에 그렇게 울었어요. 에? 차 타고도 울고 그게 너무나 기가 막혀서 어떻게 내가 이? 이렇게 멀쩡히 살아가지고 있으면서 그 예수를 믿지 않았단 말인가? 지금 유대인들이 유월절을 지키면서도 모르죠.
마찬가지로 어? 부활절을 지키면서 뭐 고난절을 지키면서 정말 예수를 믿지 않았던 것을 그렇게 통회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 성령이 아닌 것은 안 돼, 이거는. 성령이 가르쳐야죠. 고작 인간의 회개는 뭐 술 먹었던 거, 담배 폈던 거, 마약했던 거, 이 정도 회개하지, 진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던 죄, 이것을 회개를 안 합니다. 왜? 인간의 마음은 알 수가 없어요. 인간적인 죄. 그저 내가 이런 죄를 졌기 때문에 내가, 어? 아, 주님이 내, 나 왜 돌아가셨구나. 어? 뭐 이 정도. 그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은 내가 이런 죄를 안 졌다면 나는 괜찮다는 얘기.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녀도 술을 안 먹고 담배 안 피우고 나는 나쁜 짓 안 했다 그래가지고 의인인 줄 안다고. 예수를 안 믿으면서도. 어? 그렇기 때문에 성령은 죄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는데 죄라는 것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믿지 않는 거 있을 수 없는, 이건 옵션이 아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영접하라면 그래. 아, 좀 나중에 하죠. 이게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이거는 안 하면 큰일 나는 거네요. 이거는. 어? 그런데 죄를 몰라 그래요. 성령께서 너 예수 안 믿으면 죄야. 이렇게 깨달으면 주면은 됐는데 그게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모일 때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성경 공부할 때마다 성령이 와 계시기 때문에 그때마다 책망하시기로 하는 거예요. 말씀. 그때 책망을 받아야 돼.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아직도 인간적으로 내 껍데기, 껍데기 가지고 껍데기 죄진 거, 아, 내가 술을 먹고 나서 어? 이게 죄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은 예수를 안 믿어서 그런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되고 성령이 임하게 되면 그건 자동적으로 끊어지는 거죠. 예? 이런 사람들이 거꾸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내가 술을 끊어야 예수를 믿겠다. 천만의 말씀. 내가 뭘 해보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내 의를 주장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식에 따른 믿음이 아니고 율법을 지킴으로 자기들이 아직도 의롭게 된다. 어? 이것을 알면서 율법에 있는 어린 양을 지금도 죽이는 그 유월절을 행하면서도 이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는, 똑같이 요즘 크리스찬들도 아, 말로는 믿는다 그러지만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어, 믿지 않은 사람이 그렇게 많습니다. 지금도. 정말 이 예수를 믿고 내가 내가 유월절 양을 죽였다. 어? 피를 내서 죽였다. 어? 이것을 깨닫는다면은 엄청난 거죠. 이스라엘 민족들은 실감 있게 이제 십이 장 가보면 실감이 납니다. 얼마나 실감 나는지 몰라요. 이 출애굽기 십이 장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십일 장에 예언한 대로 십이 장에 올라가 보게 되면은 아, 정말 예수님이 죽으신가 어떻게 자세하게 돼 있는가 기가 막힙니다. 아, 저는 어제 이 말씀 보면서 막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아휴, 기가 막힌 얘기구나. 이렇게 주님께서 어? 오시기 전에 천오백 년 전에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하셨구나. 저는 아주 말씀을 공부하면서 어제 준비하면서 얼마나 소름이 끼쳤는지 몰라. 십이 장을 다 보면서. 어? 그러므로 우리는 아, 이 말씀 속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봐야 됩니다. 우리 다 같이 스가랴서 십일 장 보겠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그 유월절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는데도 그게 감사하지도 않고 그를 죽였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랬죠. 너희가 많은 사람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 어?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원수로 행한다. 저들의 신은 배다. 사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배를 섬기고 있다. 많은 주의 종들이 그렇죠. 예. 말로는 주여 주여 거리고 말씀을 선포하는데 사실은 자기 배를 섬기고 있다. 자기 먹을 것 때문에, 먹을 것 때문에 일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예. 기가 막힌 얘기죠. 그래서 스가랴 십이 장 가보게 되면 이제 마침내 주님이 재림할 때 이들이, 아, 성령이 임하니까 찔렀던 그분을 알게 됩니다. 예. 성령이 아니고서는 안 돼요. 지금도 성령이 아니고서는 내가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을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믿으면 좋고 안 믿으면 안 좋고 이 정도로 알죠. 어? 알 수가 없죠. 그 십 절 보게 되면 십이 장 십 절, 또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의 거민들 위해 은혜와 간구의 영을 부어주리라. 그러면 그들은 그들이 찔렀던 나를 쳐다볼 것이며 그들이 그를 위하여 애통하리니 마치 어떤 사람이 자기 외아들을 위하여 애통함 같이 할 것이요 그들이 그를 위하여 비통에 잠기리니 마치 어떤 사람이 자기 첫아들을 위하여 비통에 잠기듯 하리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마치 므깃도 골짜기 하닷 림몬의 애통과 같으리라. 땅이 애통하리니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리라. 다윗 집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의 아내들도 따로 하며 나단 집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도 따로 할 것이요 레위 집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도 따로 하며 시므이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도 따로 하리라. 남은 족속도 각 족속이 따로 하며 그들의 아내들도 따로 하리라. 그날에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의 거민들에게 죄와 불결을 씻는 샘이 열리리라. 다시 말해서 주님이 재림할 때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비로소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때에 죄를 씻는 샘이 예루살렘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 내릴 때 그들은 모든 민족이 하루아침에 구원받습니다. 똑같죠? 지금 신약시대, 은혜시대에도 주님이 재림하기 전에 이 은혜시대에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죽인 것을 알고 정말 장자가, 어? 어? 장자를 잃은 것 같은 그러한 애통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그냥 일시에 그 피가 깨끗하게 해줘가지고 완전히 새 피조물이 되는 거죠. 이걸 완전히 컨버전이라고 그래요. 예? 완전히 달라져요. 이렇게 되면 사람이 완전히 달라지지 뭐 적당한 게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찾아보기가 점점 점점 힘들어집니다. 예? 점점 힘들어져요.
정말 힘들어져. 그렇기 때문에 아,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다 구원이 있어요. 재림할 때 믿어도 구원이 있죠. 그 대신 그들은 환난을 거치면서 고생을 엄청나게 하죠. 어? 지금 은혜시대 믿어도 구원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만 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 얻는다. 성령이 아닌 것은 안 되는 거예요. 어? 이게 죄입니다. 이제 이거 이것이 죄라는 걸 깨닫는 건 성령이 책망하지 않으면 못 깨닫는 거예요. 알 수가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인간에. 그러니까는 인간이 인간적으로는 그죠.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생각하면 내가 무슨 짓을 해가지고 구원 못 받는 줄 알아요. 내가 술을 먹고 내가 담배를 피고 마약을 하고 살인을 하고 내가 뭔가 해서 구원을 못 받는 줄 아는데 사실은 무엇인가 한 가지를 하지 않아서 구원 못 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서 구원 못 받는 건데 이것을 알 수가 없어요. 아무도 어, 어떻게 설명, 철학자도 설명 못해요. 인간은 설명할 수 없어요. 이걸 어떻게 설명하겠어요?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람 안 믿으면 너 지옥 간다는 얘기를 어떻게 얘기를 해요? 이해를 못해요. 어떻게 그, 그분을 안 믿으면은 지옥 간다고 얘기할 때 어떻게 믿어요? 그 사람들이. 성령이 가르쳐주지 않으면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성령님이 친히 찔러줘야 돼요. 그때 conviction. 갑자기 그냥 어휴 큰일 날 뻔했구나 이러고 예수를 믿는 거예요. 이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 정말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지금 가슴이 아픕니다. 저는 어제도 하루 종일 가슴이 답답해요. 우리 교회 성도들을 바라볼 때 정말 가슴이 답답해. 에? 아직까지도 뭔지 모르고 말씀을 해도 엊그저께는 내가 새벽에도 끝나고 물었어요. 지난주에 무슨 얘기했냐니까 다 잊어버렸어요 그러더라고. 아 그거를 그냥 아 그 말씀으로 거룩함을 받으라는 말씀을 그렇게 증거해 다 잊어버렸대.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그걸 농담으로 다 잊어버렸대. 기가 막히더라고요. 기가 막히더라고요. 가슴이 답답해 터질 것 같아요, 제가. 어? 오직하면 주님 왜 나를 부르셔가지고 이 일을 맡기셨습니까? 어? 이런 기도까지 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아, 주님 앞에 항상 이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내가 주님을 죽인 것을 잊어버리는 순간에 우리는 금방 달라지고 타락합니다. 저도 오늘 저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많이 타락했다는 걸 느꼈어요. 이전에 처음에 내가 예수를 믿지 않은 죄를 그렇게 눈물로 회개할 때 비하면 지금 제가 많이 타락했습니다, 주님. 이런 고백을 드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이렇게 겸손한 마음을 품을 때 우리의 처음 사랑을 다시 회복하는 귀한 아침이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찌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이 육신 덩어리 때문에 우리가 틈만 나면은 주님을 잊어버리고 은혜를 다 쏟아버리고, 아버지 하나님, 내가 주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그 간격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흘리신 그 피를 우리 심령 깊은 속까지 다시 쏟아부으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셔서 다시 한번 이 아침에도 우리가 새롭게 되는 귀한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죽임으로 내가 산 것, 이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게 앞서서 인간의 힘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능으로도 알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계속해서 우리를 책망하셔야만 알 수가 있는데 우리 마음이 완악해서 성령의 음성을 듣기보다도 아버지 내 육신의 삶을 더 귀하게 여기고 아버지 바쁘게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이 아침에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시고 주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다시 회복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